자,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제가 운동하는 시간을 정말 쪼개서 쪼개서 지금 바로바로 찍고 있는데 그만큼 제가 그동안 고객님들한테 드릴 말씀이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자, 좋은 타일 고르려면 어떻게 골라야 돼요? 라고 말씀 많이 하세요. 저는 근데 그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냥 이쁜 거, 고객님이 마음에 드시는 거, 그 다음에 고객님이 마음에 드는 타일, 그 다음에 고객님이 마음에 드는 가격대, 예, 예산과 맞는 거, 그런 거 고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제 그런 게 왜냐하면 겉으로 보면 몰라요. 예, 고객님들이 이게 싼 타일인지 비싼 타일인지 이태리 타일인지 한 박스에 5만원짜리인지 한 박스에 2만원짜리인지 잘 모릅니다. 예, 잘 몰라요. 예, 시공해 놓으면 저희는 알아요. 예, 타일러들은 알죠. 예, 그거를 잘라보고 그라인더를 쳐보면 알아요. 와, 이 타일 엉망진창이네. 이 타일 졸리컷 치기 너무 어렵다. 이빨이 너무 잘 나가고 이 body와 이 표면의 이 코팅과 너무 분리돼서 그라인더를 할 때 파바박 튀거나 튀 현상도 많고, 아, 굉장히 까다롭네라는 건 저희만 알아요. 그 특성을 이해하고 저희가 잘 시공을 최대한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예. 근데 그 타일을 안 좋다고 뭐 푸념할 수는 없죠. 예. 그렇다고 고객님한테 좋은 타일, 무조건 비싼 타일만 고르세요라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일 이쁜 타일, 그 다음에 제일 가격대가 맞는 타일. 근데 주의하실 거 뭐냐면, 주의하실 거, 신경 쓰셔야 될 거, 하나는 뭐냐면 무늬가 있는 타일들 있죠. 가로 무늬가 있는 타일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 로스율이 더 심해요. 한 방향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간혹가다 한 면을 자르면 이렇게 돌렸을 수가 없어서 로스가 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금 더 로스율이 많아요, 무늬가 있는 타일들은. 그래서 뭐 점 무늬가 있거나 흩뿌려진 뭐 비대칭형, 뭐 비정형적인 무늬가 있는 경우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한쪽으로 이렇게 무늬가 있는 것들은 조금 로스 할게요. 좀 전화가 와서 끊겼어요. 조금 로스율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들이 요철이 정말 많은 타일들, 이 타일 표면이 이렇게 굴곡이 정말 진짜로 심한 타일들, 가끔씩 특이한 타일들 골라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 타일 커팅이 안 되겠죠. 이게 반듯해야 타일이 이렇게 쫙 가서 탁 잘리는데 정말 이 타일 면이 이렇게 이렇게 물결을 치는 정말 심한 이렇게 이렇게 정말 봤을 때 정말 이렇게 우리 약간 좀 이렇게 표면 만질 때 오돌도돌한 건 괜찮아요. 근데 요철이 있는 타일들이 가끔 가다 걸려요. 예, 그런 타일들은 물론 그거를 좋아하셔서 고르시면 상관없는데 난 꼭 이 타일을 해도 이 타일을 안 해도 상관없다 하시면, 예, 다른 타일을 고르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객님들이 그 디자인이 좋아서는 고르시는데 졸리컷 할 때가 문제예요. 그거 많이 놓치시는 경우가 있어요. 요철이 많다 보니까 졸리컷 단면을 치면 이런 것들이 다 울퉁불퉁하게 된 면들이 결합을 하니까 졸리컷이 다 그 요철과 요철이 결합해 버려요. 그러니까 만족도가 굉장히 또 낮죠. 거기서 그 뭐 졸리컷과 졸리컷을 이제 코너를 케라폭시를 하더라도 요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떻게 제대로 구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또 그걸 구현하더라도 이제 수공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 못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요점은 뭐냐? 예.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세요. 예, 그게 가장 좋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거 가격 생각하지 마시고 싸도 괜찮고 비싸도 괜찮고, 예, 이쁜 거 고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는 타일러의 몫이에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막 시공을 하는데 정말 힘든 타일이에요. 막 자르면 막 난리도 아니고 정말 저희 다 공통적으로 야 이거 몇 년 만에 만나보는 타일이냐 이랬는데, 그러고 나서 그냥 아무 말 없이 계속 시공하고 있었어요. 근데 고객님이 오셔서 이거 힘든 타일인데 어떻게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냐 그랬더니 그 커뮤니티에 그 타일이 안 좋다고 모든 타일러가 다, 예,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 불평불만 이제 푸념을 아마 했나 봐요, 고객님들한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는 뭐 저희가 뭐 되게 잘난 체가 아니라 그냥 저희가 늘상 해오던 일이고, 아, 이 타일은 좀 많이 힘들다라는 걸 인식하고 있지, 이거를 막, 아, 굉장히 힘들어서 시공이 안 돼요, 이렇게는 안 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좀 놀라셨어요. 저 고객님이 그냥 아무 말을 안 하니까, 저희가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시공하고 있으니까 좀 이 타일 엉망진창이라고 막 소문이 다 난 타일인데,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예, 그냥 이쁜 거 고르세요. 예, 다음 시간에 뵐게요.